여러분 안녕하세요. 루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거 곧 크리스마스 내일이면 12월이잖아요. 그래서 준비 중인데 종이에다가 1편, 2편 이런 거 답글을 써서 한번 보내드릴 건데 <laughs> 다는 못했고요. 여기 1편, 2편, 3편 사랑이 나누는 크리스마스 이런 거 다 적어둘 거예요. 봐봐요. 크리스마스에 좋은 사랑. 밑엔 여기 있잖아요. 3편. 1편 있어요. 밑에. 밑에라고 하면 여기입니다. 뒷장에. 엄마와 아빠 이런 분들께 감사해야 돼요. 우리를 키워주시고 사랑을 나눠주신 부모님께. 알겠죠? 여러분도 자세히 아시면 그리고 저희 유튜브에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합니다. 유! 잠시만요. 파스넷이라는 거라서 뭐지? 됐나? 잠시만요. 아차. 유후. 헤이! 박수! 자, 여기 로즈님도 있는데 지금 공부하고 있어요. 조용히 해야 돼. 핸드폰 할 수도 있고. 제가 이렇게 파스넷 한번 사서 모아놔봤더니 이름 연선미는 이거 막 파스넷에 제 동생? 제가 아는 동생 언니 이름인데 참 이름을 내 건데 써달라고 해가지고 그냥 동생 이름 써줬어요. 어떤 장난을 또 치려고. <laughs> 빨주, 노, 핑, 초, 민, 파, 파, 부, 파, 파, 아니, 초, 살, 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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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 하, 검. 이렇게 여러가지 색이 담겨있는 그런 파스넷입니다. 여기 보시면 세상에서 가장 부드러운 색연필 파스넷 이런 게 있죠. 저는 이걸 처음으로 사서 해보고 싶었는데 사왔어요. 엄마께 부탁해서. 네, 아무튼 계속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이 있으면 좋은데 죄송합니다. 자, 일단 제가 필요한 게 있어요. 어떤 상자 같은 건데 그쪽에다가 이걸 올려서 받쳐주도록 할 거예요. 여기 있다. 하지만 이건 못 쓰는 건데. 아, 진짜 어떡하지? 그래, 트리 덩어리는 괜찮을 거예요. 하고 치우면 되죠 뭐. 근데 파스넷의 사기가 뭔지 아세요? 파스넷의 사기는 이쪽에 뭐 하면 안 묻는다는 거 있죠? 근데 이렇게 해보세요. 묻어요. 이래서 주황색이 된 겁니다. 그리고 저 이런 것도 있어요. 이거 연필에도 담겼었던 건데 응원도구 만들기 할 때 혼자 만들어봤는데 성공적으로 일단 준비물은 이것만 안 넣었어요. 그래서 이따가 꾸며줄 건데 허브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뿅 뿅 뿅 뿅 뿅 뿅. 시작해볼까요? 그렇죠. 이렇게 하고 뭔가 불안한데 어른들이 불안해. 부드러워서 빨리 되긴 되는데 친구가 좀 많이 빌린 거라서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좋은 느낌은 이 중에서 가장 좋은 그런 색연필이었습니다. 또 있는 거 가져올 거예요. 일단 제가 준비물을 가르쳐 드릴게요. 제가 할 때는 이거 파스넷 색연필. 저 그냥 색연필도 돼요. 그리고 종이입니다. 전 큰 종합장 종이로 저번에 엄마랑 마트 갔을 때 한 번 골랐어요. 근데 좋게 되더라고요. 네, 아무튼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맞습니다. 근데 지금 마치라고 있어서 이거 봐. 마차. 마차. 자, 한번 저도 색칠을 보면서 해볼게요. 오랜만에 하는 거라 너무. 이렇게.
이렇게 전 테두리를 그려줄게요. 테두리 안 그리면 뭔가 허전해서 전 익숙하지가 않아요. 익숙하지가 않고, 그리고 저는 말랑님 유튜브 버디사이트에 구독했어요. 여러분도 저희 유튜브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버디사이트님 또 저희 유튜브에 댓글 남겨주시고, 그것도 한번 댓글로 공개해볼 거예요. 크리스마스에 나누는 사랑 있잖아요. 이런 걸 많이 쳐서 봐주시기 바라고요. 부모님 싫다 하시는 분은 착각이에요. 저희를 이렇게 5년, 30년 이렇게 키워주시는 부모님들께 감사한 마음으로 해주세요. 해주세요. 저는 일단 엄마 이렇게까지 먼저 써놓을 거예요. 하지만 아빠는 테두리 할 필요가 없어요. 빨간색 색연필로 해가지고 제대로 못 나와서 일단 테두리 다 했고요. 저는 전부 테두리부터 해보겠습니다. 해볼게요. 테두리. 테두리 하는 동안 잠깐만요. 네, 여러분 테두리를 다 하고 왔는데요. 보실래요? 보세요. 이렇게 테두리를 전부 다 하고 왔어요. 하트도. 완전 잘했지 않습니까? 이제 이거 다음에 크리스마스에 어울리는 그런 사랑이 나누는 법을 여기에 적어서 한번 보내드릴게요. 저의 생각, 사랑을 보내드릴게요. 일단 전 준비물 아까 소개했잖아요. 색연필, 그리고 뭐라 했죠? 종이. 전 종합장이에요. 큰 종합장. 이쪽까지. 그리고 연필 준비해주시고, 방송하실 거면 저처럼 이런 통, 그지? 있는 걸로.